옆 사람과 함께 인사합시다. 이 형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손을 꼭 잡아주시고 잘 오셨으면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정말 정말 잘 오셨어요. 오늘 이 화창한 날씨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구성을 이렇게 했는데 좀 어색하지 않으셨나 모르겠어요. 마음 좀 편안하게 먹으시고 말씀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조선시대에 경기도 과천에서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과천 아시죠? 안양 넘어가는 곳에 과천 현감이 능력을 인정받아가지고 한양으로 이제 전보 발령을 받아가지고 가게 됐답니다. 그런데 그를 모시던 사람들이 현감님이 이제 떠나시니까 공덕비를 좀 세우자라고 해서 이 현감에게 물어봤답니다. 나으리, 공덕비를 하나 세우려고 하는데 그 비문에다가 뭐라고 쓰는 게 좋을까요? 라고 이렇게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이 현감이 난 떠나는 마당에 무슨 공덕비냐, 그러니까 니네가 알아서 딱 세워라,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리고 떠나는 날 그 과천 남태령을 넘어가게 되는데 거기에 공덕비가 세워졌는데 그 비문을 보게 됐어요. 그랬더니 비문에 이렇게 짧게 쓰여있답니다. 오늘 이 도둑놈을 보내노라, 이렇게 써있대요. 그래서 현감이 비문을 읽고 화가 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껄껄껄대고 막 웃더랍니다. 웃으면서 그 밑에다가 한 줄을 더 추가해라 라고 얘기했대요. 그래서 더 추가한 글이 뭐냐면 내일은 다른 도둑이 올 것이다 라고 썼대요. 실제로 그 현감이 떠나고 나서 다시 새로운 현감은 이전보다도 굉장히 더 심하게 백성들의 재물을 빼앗고 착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현감이 또 떠나게 되는데 떠나고 나서 그 비문에 또 한 글이 이렇게 새겼대요. 뭐라고 적혀있냐면 계속해서 도둑들만 오는구나, 이렇게 써있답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니라 몇 년 후에 어떤 사람이 다음과 같은 글로 이 비문의 마지막 줄을 맺었답니다. 이 세상엔 모두 도둑놈뿐이구나, 이렇게 비문을 마감했다 그래요. 물론 재밌는 얘기지만 요즘에 살맛 납니까, 여러분들? 좀 사실 좀 살맛이 나지 않죠. 좀 어색하기도 하고 눈 뜨면 들려오는 소식들이 그렇게 썩 좋은 소식들이 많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자체가 이 죄로 많이 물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의롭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인간은 다 죄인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죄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자꾸 악한 것을 따라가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최근에 젊은 아이돌 가수, 아마 젊은이들 잘 알 겁니다. 아이돌 여자 가수 출신의 탤런트가 극단적인 선택을 해가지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누군지 알겠죠? 젊은 친구들은. 네. 굉장히 유명한 가수인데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아마 그가 지나온 것 가운데 가장 힘들었던 거 하나가 뭐냐면 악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악하게 보고 굉장히 댓글을 악하게 달아서 굉장히 마음이 상했고, 거기에 또 우울증도 걸리고 의욕도 떨어지고 굉장히 삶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중에 해외 토픽에서 깜짝 놀란 사건을 하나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영국으로 가는 컨테이너 아시죠? 냉동 컨테이너 아시죠? 몇 명이죠? 39명의 중국인을 비롯한 동양인들이 거기서 얼어 죽었습니다. 냉동고에서. 이런 소식 들으면 어떤가요? 저는 좀 기분이 좀 언짢죠? 좀 좋은 소식을 잘 들어야 되는데 이런 소식 들으면 우리 유진 자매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좀 마음이 아프죠? <laughs> 한 번 정도 이런 일이 벌어지면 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죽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 나도 죽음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다가 이런 사건 사고들이 있으면 한 번 정도는 죽음이 뭘까? 죽으면 어떻게 될까? 정말 죽음 이후에 내세가 있는 걸까? 하는 이런 생각들을 종종 많이 하게 됩니다. 사실 사람들 그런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또 돌아서면 또 잊어버리죠. 금방 잊어버리고 열심히 열심히 살다 보면 또 삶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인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 삶이라는 걸 보면 개인적으로 보면 하루하루가 어찌 보면 마지막 나의 죽음을 향해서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마지막 때를 말하고 있는 그런 예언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혹 들어봤을지 모르겠지만 이사야라든지 예레미야, 에스겔 이런 사람들이 있고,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요엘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요엘이라는 사람이 쓴 성경인데 이 요엘이 마지막 때에 벌어지는 현상들에 대해서 얘기해요. 아까 그 성경 말씀 읽었을 때 좀 이렇게 장엄하게 들린 것은 뭐냐면 마지막 때에 뭔가 막 어마어마한 것이 이루어질 것 같은 이런 두려움 때문에 굉장히 좀 장엄하게 들렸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때의 현상이 일어나면서 다 멸망하지만 마지막 32절 읽을 때 보니까 그래도 그 가운데 주님을 이름을 불러서 구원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의심하는 것이 뭐냐면, 아니 저거는 우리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쓴 이야기지 우리의 역사가 아닌 거 아닙니까? 요엘 선지자가 썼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쓴 예언서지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우리는 전혀 믿어지지 않고 우리 한국 역사가 있는데 믿어지지 않는 것을 어떻게 믿습니까?
자, 당시 이 아까 읽었던 이 말씀의 그 배경을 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 요엘이 저 글을 쓸 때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글을 쓸 때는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이냐면 약 2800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이 땅의 기준을 BC, AD 나누잖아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약 800년 전의 인물이에요. 그 800년 전 인물이 당시에 이스라엘을 배경을 해가지고 저 글을 썼습니다. 자, 근데 그때 당시에 그 배경이 어땠냐면 그 땅에 심한 기근이 왔어요. 가뭄이 몰려왔습니다. 가뭄이 몰려가지고 곡식들이 다 땅에 떨어지고 거둘 만한 곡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조금이라도 거둘 만한 곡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그 중동 지역에 메뚜기 떼가 몰려옵니다. 메뚜기 떼가 몰려가지고 그 남은 곡식들을 다 갉아먹었어요. 그러니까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완전한 황폐한 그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과일나무에 열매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꼼짝없이 이 민족이 다 굶어 죽게 되는 이런 상황까지 닥쳤습니다. 자, 그 상황이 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의 상황 보면 우리가 뭐 잘 먹고 잘 사니까 모르겠지만 2800년 전의 세계로 가서 그 중동 지역의 황폐한 곳에 있다 보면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을 때 사람들 생각은 이제 끝이다. 우리는 꼼짝없이 죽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같은 이웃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정도 상황이 되면 뭔가 좀 사랑으로 그래 같이 나눠 먹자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상황은 내가 조금이라도 더 끼니를 먹고 목숨을 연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서든 내가 내 것을 가지고 감춰둬야 됩니다. 이웃들과 사이가 좋아질 리가 없는 거죠. 다투고 매일 경계하는 이런 삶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이웃이 이제는 원수로 바뀐 지 오래됐어요. 자, 그런 상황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을 호소하는 사람은 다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안 불렀겠습니까? 지금 이 땅에 이렇게 기근이 와가지고 나라가 망하게 됐는데 꼼짝없이 굶어 죽게 됐는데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선택받은 민족이다 생각을 했어요. 적어도 하나님이라면 우리 같은 민족은 살려줘야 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이런 기근과 이런 상태가 2800년 전의 이야기일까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요즘 시대하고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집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대는 요즘에 생태계 파괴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자연의 피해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생각하지도 않은 자연적인 피해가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어제 뉴스 보니까 일본의 21호 태풍 때문에 또다시 물에 잠겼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곳곳에서 홍수가 일어나고 있죠. 미국에서는 갑작스럽게 주먹만한 우박이 떨어가지고 청소년 2명이 죽었습니다. 세계 곳곳에 온난화, 열대기후 이런 것 때문에 막 자연이 파괴되고 이런 일들이 점점 점점 세계적으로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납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는 야, 우리도 언젠가는 죽겠구나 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먹을 수도 없고 마실 수도 없는 그 순간, 그것이 바로 인간에게 있어서는 마지막 죽음의 단계가 오고 만다는 거죠. 자, 개인의 죽음이라는 것은요, 인류의 멸망으로 마찬가지겠지만 내 자신의 죽음도 어찌 보면 인류의 멸망보다도 내 죽음의 순간이 점점점 더 가까이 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오래 살려고 해도 결코 나의 인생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 여기 찬영이나 은수가 있지만 이 친구들이 아무리 내가 100년, 200년 살려고 해도 결국은 인간의 생명은 한계가 있습니다. 오래 살 수가 없어요. 그게 우리 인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찾아올까? 왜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인간은 결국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됐어요. 그런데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알고 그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뜻인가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요엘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불러서 구원을 호소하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한 말씀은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세히 보시면 그 뜻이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유독 많이 등장하는 그 단어가 그때가 되면, 그날이 오면, 그날, 그때란 단어가 있어요. 이것은 마지막 날을 얘기합니다. 자, 요엘 선지자가 저 글을 쓸 때는요, 그때, 그날, 그때가 언제냐면 이 민족이 망할 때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에 너희들에게 내가 내 영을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종말의 때가 오면 그때 내가 너희들에게 내 영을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영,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래서 인류가 멸망할 때가 되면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영을 보내주셔가지고 완전히 멸망시킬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을 부어주셨다고 한 그 날이 되면 그때가 언제냐? 바로 그때가 되면 아들과 딸들이 예언하게 될 것이고 노인들은 꿈을 꾸게 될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구약의 이 요엘 선지자가 예언할 때는 메시아가 오고 지구가 완전히 멸망을 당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일이 실제로 이루어졌어요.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셨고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승천하셨어요. 모든 것이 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오순절이라는 날에 바로 제자들이 모여 기도하고 있을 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홀연히 급한 바람같이 휙 하고 몰려오면서 불꽃 같은 것이 임하게 되면서 성령이라는 것이 바로 그 사람들 가운데 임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건은요 굉장히 놀라운 사건입니다. 지구가 종말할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바로 오순절날 2000년 전에 그 성령이 친히 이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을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할 때는요, 제자들이 도망다녔습니다. 창피하고 무섭고 두려워서 숨어 다녔어요. 그런데 성령을 입고 나니까 그들은 예언하게 되었고 말을 하게 되었고 복음을 증거하게 됐습니다. 사건이 바뀌게 됐어요. 그로 말미암아 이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이제 누구든지 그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입으로 부르기만 하면 그는 구원받을 것이다 라는 것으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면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르면 그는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죄로 하는 것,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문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내가 알고 그 이름을 부르면 되는 거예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공로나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입니다. 선물은 무엇입니까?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주는 거기 때문에 선물은 그냥 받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친인간으로 오신 예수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셨어요. 이제 그분을 찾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누구든지 구원의 반열에 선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찰스 머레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찰스 머레이라는 사람은요, 1960년대 미국의 올림픽 다이빙 선수였습니다. 자, 그의 친구 하나가 이 찰스 머레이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했대요. 예수님 한번 믿어볼래? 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이 머레이는 친구의 그 복음을 듣고 흥미는 있었어요. 그런데 믿어지지 않다는 거죠.
아니, 도대체 그 사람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난 믿어지지가 않아 라고 해서 늘 의심을 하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몇 달이 흘렀어요. 이 머레이가 10월 어느 날 밤 11시에 잠이 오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다이빙 연습을 해야 되겠다. 이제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다이빙 연습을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불이 꺼진 수영장으로 그가 갔습니다. 자, 10월 밤은요 굉장히 아주 화창하고 또 밤에 달과 별이 아주 반짝반짝 잘 떠 있었는데 그가 연습한 그 수영장은 천정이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요, 밤에 불을 켜지 않아도 달빛과 별빛 때문에 수영장 안이 잘 보이는 이런 환경이 됐답니다. 그래서 이 머레이가 첫 번째 다이빙 연습을 하기 위해 가지고 그 다이빙 가장 높은 20m 위치로 올라가서 이제 연습을 하고 심호흡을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자, 이 머레이가 두 손을 높이 들고 호흡을 가르고 손을 쫙 펴는데 갑자기 거기에 무슨 모습이 보이냐면 자기가 호흡하면서 손을 벌린 이 모습에 달빛이 자기의 모습을 비치면서 이 빛이 앞에 벽면에 보이니까 거기에 갑자기 자기의 모습 가운데 벽에 십자가의 모습으로 보이더라는 거죠. 자, 달빛이 자기의 몸을 비치고 말미암아 벽에 십자가 모습을 보았던 이 머레이가 갑자기 거기서 마음속에 알 수 없는 뜨거운 힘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갑자기 그는 털썩 주저앉았어요. 친구가 아무리 자기에게 예수를 얘기해도 믿어지지 않았는데 그 그림자 십자가를 보는 순간에 그것이 믿어지라는 것입니다. 철퍽 앉아가지고 그는 막 울기 시작합니다. 비로소 그가 내가 죄를 지었구나, 나의 죄를 용서하옵소서 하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자신의 목마름에 대해서 날 채워주십시오라고 간절하게 울면서 기도하게 됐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찰스 머레이가 20피트 그 다이빙대에서 엉 울고 나서 이제 마음을 좀 추스렸대요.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누군가가 수영장의 불을 딸딱 켜더라는 거죠. 수영장이 갑작스럽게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그때가 뭐냐면 그 불을 킨 사람은 바로 그 수영 경기장의 관리인이었어요. 그런데 불을 켰을 때 이 머레이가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이빙 대 아래에 보았던 그 수영장에는 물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미 물이 다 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때 이 관리인이 수영장을 청소하려고 물을 다 빼놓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 찰스 머레이가 그것을 몰랐다는 거죠. 만약에 이 찰스 머레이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냥 뛰어내렸다고 한다면 그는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 달빛의 십자가를 보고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었고 스스로 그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에 바로 그 순간에 자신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그가 고백하게 됐습니다.
그가 늘 이렇게 말합니다. 그림자 십자가만으로도 예수님은 나를 구원했습니다. 그분의 십자가 능력은 우리의 죄와 온갖 문제를 다 해결합니다. 십자가는 처참히 부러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구원해 주십니다. 인생의 모든 목마름을 해결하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철저히 하나님께서 주신 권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틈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그 마음을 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음을 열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이 뭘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알고 계세요. 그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징계하세요. 그런 사람이 죄를 뉘우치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받아주십니다. 인간은요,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가 있기 때문에 죄인이 어떻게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에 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가 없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동영상 하나 준비했는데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동영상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구원해 주고 싶어 하셔요. 그 구원을 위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이제 그 주님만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계셨지만 그것을 뒤로하시고 인간이 되신 분이십니다. 이제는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 주님께서 죽으신 그것을 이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런데 세상에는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하는 종교는 오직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불교라든지 기타 많은 종교들은 스스로 개인이 어떤 도를 닦는다라고 하지만 진정한 구원에 대한 진리를 가르치는 종교는 바로 기독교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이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해보지만 근본적인 인간의 죄 사함 문제는 바로 기독교 안에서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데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르기만 하면, 고백하기만 하면 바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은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바로 희망이 거기에 있어요. 감사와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결코 구원의 반열에 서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것을 몰랐어요. 자신들만 구원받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새 시대가 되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그 이름을 부르면서 구원받는 존재로 서게 됐습니다. 이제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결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현세에 대한 불안감도 이기게 돼 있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다가 아니라 죽음 이후에 내세로 가는 영생이라는 것이 나에게 선물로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천국에 대한 복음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가르치고 병자들도 고쳐주시고, 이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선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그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을 믿고 고백하면 바로 마음속에 기쁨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요, 세상에 두려워 않습니다. 먹고 사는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전전긍긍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현실은 좀 내가 살기에 부족하고 좀 없다 할지라도 내가 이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더 크고 좋은 것이 엄청나게 있다는 사실에 항상 기뻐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이런 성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복보다는요, 내세에 대한 영원한 축복에 대해서 더 소망이 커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습 가만히 보면 그분들의 모습은요, 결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언제 주님이 나를 부르실지 몰라요. 내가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루하루를 마지막으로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조그만 어떤 문제가 생기고 걱정이 생기면 근심하고 낙심하죠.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믿음에 고백하는 이런 성도들은 심지어 죽음조차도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엊그저께 뉴스 보니까 이 시대의 가장 학식자라고 하는 그 이어령 박사 아시죠? 이어령 박사가 조선일보하고 마지막 인터뷰한 기사가 있었어요. 그가 마지막 인터뷰를 이렇게 했답니다. 이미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분은 고령입니다. 고령이고 이분은 현재 암투병하고 있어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인터뷰다라고 그분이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분이 이번에 인터뷰할 때에 자신의 딸 고 이민아 목사죠. 딸이 먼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목사 안수받고 그 이민아 목사와 그리고 자신의 기독교 신앙관을 그가 고백했습니다. 그 나이 들어서 예수 믿었거든요. 이 이어령 박사가 말할 때 뭐라 말하냐면 성경에는 마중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이 있다. 내 딸이 그랬다. 그 애는 죽음 앞에서도 결코 두렵거나 벌벌 떨지 않았다. 지금 나가면, 의사가 말하기를 지금 나가면 3개월 살 것이고 치료하게 되면 6개월 살 것이다 라고 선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딸은 태어나게 있어서 의사가 너무나도 놀랍다. 딸이 미국에 혼자 가서 무척 고생을 했는데 3년 만에 법대를 나오고 혼자 그 아이를 외롭게 키우고 있었을 때 그가 우리 딸이 밤마다 목 아프게 부르짖었던 아버지라고 하는 그 아버지의 역할을 나는 대신 해주지 못했지만 내 대신에 바로 하나님이 우리 딸에게 아버지가 되어주셨다. 그리고 내가 아버지로서 못해준 것을 내 하나님이 해주셨으니 이제부터라도 내가 그것을 갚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딸에게 물었답니다. 아빠가 너에게 해주고 싶은 것이 있는데 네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라고 물었더니 이 딸이 나는 아빠가 예수 믿는 것이 소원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신앙이 시작됐답니다. 그래서 딸이 아버지를 따라가야 되는데 반대로 아버지가 딸의 신앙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그분이 고백하고 있어요. 그분이 지금 말합니다. 옛날에 나는 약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욥과 같이 시험에 들지 말게 시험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지만 지금은 내가 기도 제목을 바꿨습니다. 지금의 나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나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내 병을 고쳐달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주님 안에서 조용히 있다가 내가 거처하던 그 사랑채에서 문득 눈을 뜨지 않게 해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나의 오늘 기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죽을지 몰라도 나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고 감사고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언젠가 부름을 받더라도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으니까 나는 기꺼이 간다라고 그가 고백하는 거죠. 인생이라는 것은 짧습니다. 인생의 끝에 반드시 옵니다. 죽음의 문턱에 설 때에 우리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깨닫죠. 그러나 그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생은 영원합니다. 천국은 바로 영원하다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을 듣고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아직도 모든 민족이 다 구원받기까지 쉬지 않고 지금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 사람을 마음속에 품어주기를 원하세요. 오늘 저희들이 이런 행사하는 것도 단순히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누군가는 오늘 이 순간에 우리가 함께 초청하고 함께 불렀다 할지라도 우리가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사람을 구원하시고자 아침부터 서둘리게 하고 며칠 전부터 계속적으로 아내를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오빠, 형을 통해서 누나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권면하게 되었고 오늘 아침부터 계속적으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다가 온 여러분들 그 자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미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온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이나 내 판단대로 아내의 말 들어서 남편의 말 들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아시고 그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구원하시기 원한 그 마음이 거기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름만 부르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간단한 사실을 알면서 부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모두 함께 마지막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고 고백하면서 진정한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노래 하나 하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찬양대 앞에 나오시고.